한국도로공사 서남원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자, 도로공사가 쾌조의 사 연승으로 선두를 향한 고속도로를 타고 있습니다. 벌써 올 시즌 두 번째 사 연승인데요. 가파른 상승세의 원동력 뭐라고 보십니까?
어, 그거는 뭐 장선 선수하고 황민경 선수가 들어가면서 일단 서브 Recieve 라인이 조금 안정이 되고, 그러면서 이제 이효희 선수가 다양한 볼 배분을 하면서 그 조직력이 좀 살아난 것 같습니다. 예.
네, 그런데 지난 인삼공사와의 경기에선 첫 세트에 Deuce가 나오면서 조금 어렵게 가져갔습니다. 달아날 수 있는 기회마다 범실이 나왔는데요. 이 부분은 좀 어떻게 준비하고 계십니까?
그건 뭐, 뭐 상황에 따라서 얼마든지 나올 수 있는 부분이고요. 그 다음 세트, 이 세트, 삼 세트를 잘 마무리했기 때문에 별 문제 아니라고 생각합니다. 예.
네, 오늘 아이비케이와의 경기 아무래도 기선제압이 좀 중요할 것 같은데요. 오늘 경기 필승 전략이 궁금합니다.
어, 뭐 매 경기 그렇지만 이제 일단 서브가 잘 들어가야지 상대를 흔들어 놓고, 그다음에 패턴 플레이를 못하게 하고, 그다음에 저희가 할 수 있는 그 반격에 대한 준비를 좀 했고요. 우리도 공격력이 좀 살아나야지 그 상대, 에, 우리가 살아갈 수 있는 부분이기 때문에 일단 서브로 좀 흔들어 놓고 그다음에 반격하는 과정, 공격력을 좀 더 극대화시키려고 노력했습니다. 예.
아이비케이기업은행 이정철 감독 만나보겠습니다. 네, 지난 흥국생명과의 경기 삼 대 일 기분 좋은 승리를 가져갔습니다. 리베로인 남지현 선수가 경기 엠브이피에 선정될 만큼 안정적인 수비가 좀 돋보인 경기였다고 보여지는데 어떻게 보십니까?
예, 뭐 경기 초반보다는 많이 안정감을 찾은 게 사실이고요. 또 그로 인해서 어 이제 어떤 그 세트 플레이나 플레이 할 수 있는 어떤 그 안정감이 좀 어 경기 초반보다는 많이 좋아진 것 같습니다.
네, 최근 김희진 선수의 기록을 보면 외국인 선수급 활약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 주로 센터에서 뛰고 있지만 또 강력한 서브에 후위 공격까지 무리 없이 해내면서 완성형 선수로 거듭나는 듯한 모습인데요.
예, 뭐 많이 좋아지고 있고요. 더 좋아질 수 있는 그 능력이 있는 선수라고 보여지고요. 또 더 도와줄 수 있도록 뭐 저희 팀에서 어 많이 훈련을 하고 또 준비하고 있습니다.
네, 오늘 경기 두 상승세의 팀이 만났습니다. 상대도 사 연승, 결코 만만치가 않은데요. 오늘 경기 어떻게 풀어가실 생각입니까?
예, 두 팀 모두 중요하기 때문에 아마 백 퍼센트 최선을 다할 거고, 어, 우선은 뭐 서브 Recive를 좀 잘 준비를 잘해서 그 부분이 좀 잘 되도록 할 생각입니다.